안녕하세요. 인천에서 신을 모시고 있는 백연암 매화도령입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.
네.
저희 어머님이 아예 종교를 안 믿으세요.
네. 네.
근데 이제 무속 선생님들한테 가면은 예, 선생님들이 이제 초 하나씩 이렇게 써주게끔 이렇게 해주시거든요.
네. 음. 네.
어머님에 대해서 그 초를 쓰고 싶은데, 초를 쓰고 기도를 드리고 싶은데, 불교를 안 믿는 사람들을 이렇게 기도를 올려도 그 좀 성불을 볼 수 있을까요?
네. 네. 본인이 믿는 게 가장 중요하기는 해요. 중요하긴 한데, 뭐 예로부터 뭐 할머니들이 장독에서 많이 빌었다고 하잖아요. 뭐 밤에 물 떠놓고 많이 빌었다고 하셨잖아요. 누굴 빌었겠어요?
자식을 빌.
네, 자식 빌든 뭐 남편을 빌든 빌었겠잖아요. 자기 부모를 빌든. 빌었다는 거 자체가 뭐 성불이 없다고는 못하는 게, 집안에 항상 어머니들이 많이 비셔야 돼요. 어머니들이 많이 비셔서 어, 자식이든 뭐, 뭐 하다못해 내 부모든 내 형제든 뭐 남편이든 간에 빌어서 분명히 성불이 있어요. 그게 바로 기도 공덕이라고 하거든요. 분명히 성불은 있고요. 그게 이제 항상 마음에 우러나서 기도를 하는 거잖아요. 그냥 돈 주고 키는 초가 아니기 때문에 하다못해 단풍 구경을 가서라도 마음으로 하늘 보고 새끼를 좀 빌어주시는 게 가장 좋잖아요. 뭐 남편도 빌어주고. 하지만 이제 뭐 남편이 안 믿어요. 남편이 안 믿는데 빌어도 성불이 있을까, 이런 질문들을 좀 많이 하세요. 그렇지만 그걸 뭐 바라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. 집안에 누군가 중심이 돼서 기도하시는 분이 계시면 그분이 하는 것만으로도 남편이 성불을 본다 어, 할 수 있는데, 또 강요를 한다고 과연 그게 되느냐, 강요를 한다고 그 믿음이 생기느냐, 믿음, 그 성불이 있느냐. 강요를 해봤자 성불은 생기지 않아요. 인등을 키든 하다못해 산신등을 키든 하다못해 초하루에 가서 촛불을 하나 올려서 깔아놓고 마음이라도 이렇게 빌고 오시는 게 가장 좋고요. 그다음 또 어머니들이 중심이 돼서 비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해요. 어머니들이 중심이 돼서 빌고, 그래야 이제 집안이 평화가 오고 남편도 하는 일이 잘 되고 사업도 잘 되고, 성불은 분명히 있어요. 빌면 성불이 없을 수 없어요. 이 비는 마음, 그게 있어야 자식들도 분명히 성불을 보죠. 너무 극단적으로 기도하기보다는 정말 오랜 인내를 갖고 계속 공을 들이는, 공 들인다고 하잖아요. 공을, 기도가 뭐 한 번 돼 갖고 답이 나오겠어요? 계속 공 들이는 거죠. 그래서 기도를 어머니들이 하면 성불은 무조건 있다. 그분이 교회를 다니던 어찌 됐던 간에, 저도 솔직히 저희 누님이 교회를 다니시는데 누님 초는 항상 어디 가서 켜요. 난 이거 얘기를 안 했어요. 싫어해서. 누님이 싫어해서 얘기를 안 하는데, 그래도 성불을 보게끔 건강하게끔 마음으로 빌어주는 거죠. 종교를 떠나서. 그건 내 마음이에요. 또 그런 기도를 해줌으로써요, 그 공덕은요 저한테 두 배, 세 배로 다가와요. 남을 위해 빌었기 때문에요. 내가 빌었던 공덕은 내 자손들한테 다시 내려가기 때문에 그건 좋은 공덕이에요. 맑은 영과 같죠. 그런 공덕은 이제 내려가니까 마음에 우러나서 많이 빌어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.
어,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어, 좀 이런 걱정, 고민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, 오늘부터는 그런 걱정 없이, 예, 마음껏 가족을 위해 좀 빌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말씀 잘 전해 듣고 가겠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